41번 가 인물에 대한 설명으로 오는 것은 이곳 심우장은 뭐뭐가 조선독부를 마지막했다고 북향을 지었다고 합니다. 님의 침묵 등을 지은, 그렇다면 만해 한용운 선생이 되겠죠. 불교를 중심으로 하는 항일 민족운동으로 유명하죠. 그래서 이제 일제가 그 불교를 통제하기 위해서 사찰령이라는 것을 내리게 되는데 이것을 폐지하려는 그러한 운동을 추진하게 되죠. 불교 유신, 유신이라는 건 개혁이라는 뜻이죠. 그래서 정답은 바로 3번이 되겠습니다. 자, 나머지 보도록 하죠. 우리말 큰사전 편찬 사업을 추진하였다. 자, 요거는 이제 조선어학회와 관련이 되어 있는데, 뭐 여러 사람들이 많이 있어요. 뭐 최현배 선생도 있고, 뭐 장지영 선생도 있고, 뭐 웬만한 한글학자들은 다 여기서 활약을 했습니다. 근데 일제의 이제 조선학회 사건으로 중단이 됐다가 해방 이후에 다시 출판을 했고요. 유교 개혁을 주장하는 유교 구신론은 백암 박은식 선생이 되겠습니다. 실천적 양명학 중심으로 이제 개혁을 추진한 것이죠. 진단학회를 설립하여 실증주의 사학을 발전시킨 사람은 두계 이병도가 이제 중심이 됐고요. 독사신론을 저술하여서 민족주의 사학의 기본을 마련한 사람은 단재 신채호 선생이 되겠습니다. 42번 밑줄 그은 시기에 볼 수 있는 모습으로 적절한 것은 만삭의 임산부가 저입니다. 일제는 중일전쟁 이후 침략전쟁 확대하는 시기. 이게 바로 이제 1937년 이후 전쟁으로 나가는 이른바 민족 말살기라고 볼 수 있죠. 또는 뭐 총동원 체제. 이 시대의 그 황국 신민화 정책이라고 해서 일제와 동화시키려는 전쟁으로 내모는 것이고, 총동원 체제라는 것은 인적 물적 수탈을 강화시킨 것이죠. 이제 1937년 이후의 모습을 찾으면 됩니다. 태양을 집행하는 헌병경찰. 이건 1910년대죠. 네, 조선 태양령이 1912년에서 1920년까지 조선인에게만 적용됐죠. 원산총파업 1929년 일제와 최대의 노동쟁이죠. 회사령 공포 1910년이죠. 신사참배. 예. 황국 신민화 교육의 인하로서 얘기 나온 것처럼 신사참배라든지 장씨개명, 황국 신민의 서사 이런 것을 강제로 암송시키고 그랬죠. 그 다음에 암태도 소작쟁의 최대의 농민쟁이죠. 예, 소작쟁이죠. 1923년에 있었습니다.
43번 가단체에 대한 설명으로 오는 것은, 자, 이거 박처정 나왔는데 여기 보면은 남편 김원봉이라고 되어 있어요. 그렇다고 해서 뭐 의열단 이런 걸 보는 게 아니라 이 문제가 보는 것은 1927년 신간회의 자매단체로 결성이 된 게 바로 뭐냐? 근우회라는 것이 있죠. 신간회랑 성격이 똑같아요. 좌우합작 성격이고 존립 시기도 똑같아요. 좌우합작 여성단체, 여성의 지위 향상과 관련되어 있는 것이죠. 자, 그래서 여성의 단결, 좌우를 막론해서 지위 향상을 목표로 했다. 상하이에서 대동단결 선언을 이제 1920년이라 이제 1917년에 이제 상하이에서 인물들이 이제 발표를 하게 됩니다. 뭐 신기유식 등, 신기유식, 뭐 조소앙, 박용만 등등등. 예. 이건 관련이 없고요. 그 다음에 황무지 개강권 요구를 1904년 있었는데 이거를 저지한 단체에 바로 보안회가 있죠. 최초의 애국계몽단 단체이고 여성교육을 위해서 배화학당을 설립을 했다. 이제 이거는 이제 우리가 보통 많이 나오는 것이 이제 이화학당이 있고 뭐 진명여고, 배화학당 뭐 이런 거 등등이 있는데 배화학당은 이제 대한제국 시기에 설립이 된 것이에요. 그래서 이거는 해당이 되지가 않습니다. 그 다음에 어린이 등의 잡지 등을 발견하며 소년운동을 준다. 천도교 소년회가 그렇죠. 방정환 이끄는. 예. 정답은 4번이 되겠습니다. 44번 가에 들어갈 내용으로 오는 것은 지금 저는 로라는 건 러시아를 말해요. 한족회 중앙총회가 개최된 건물. 이 지역 바로 노령 연해주가 되죠. 러시아령 연해주. 자, 이 지역에 이제 단체라는 건 어떤 것이 있느냐. 대한국민은회가 있죠. 임시정부 3개 중에 하나는 3.1운동 직후에 생긴. 그 다음에 대한광복군 정부 이상설, 이동희 등이 세운. 예. 그 다음에 이제 어떤 것이 있느냐. 그 전에 이제 권업회라는 단체가 있었어요. 1911년인데 이 권업회 단체가 이제 그 군정 형태, 군사적 성격까지 가미하면서 대한광복군, 군자가 나오죠. 이렇게 발전한 것이고요. 예.
대한국민은 이제 임시정부 형태로 나온 것이고요. 자, 그래서 정답은 2번이 되겠고요. 요 전에 또 언급하던 것이 있었냐면 뭐 성명회라든지 13도 의군 등등 1910년 이제 한일 이제 병합 전후로 해서 이러한 조직체가 나타나는데 본격적인 단체는 권업회가 시작이다. 이렇게 이해하시면 되겠습니다. 독립군 양성을 위해서 신흥강습소, 이것은 신민회 회원들이 집단 이주한 서간도 지역이 되겠죠. 서간도 삼원보 지역에 정착을 해서 이회영, 뭐 이상용 등등 여러 회원들이 여기로 집단 이주를 했었죠. 그 다음에 숭무학교를 설립을 해요. 이거는 이제 멕시코 지역과 관련돼 있죠. 이근영이 이제 메리다 지방에 숭무학교를 설립을 했습니다. 한인 비행학교를 세워 독립군 비행사를 양성하였다. 이건 이제 그 노백린, 임시정부 대한제국 군인 출신이기도 한 이 노백린이 이제 관련이 되어 있고요. 이건 이제 미국이 되겠죠. 예. 그 다음에 대일항전을 준비하기 위해 조선 독립동맹을 중국 화북 지역의 예난, 이게 중국 공산당이 있던 지역이죠. 여기서 이제 김두봉 등이 여기서 결성을 하고 나중에 이제 여기 산하 군사 조직체로 조선의용군이 이제 출범하게 되었죠. 예, 정답은 2번이 되겠습니다. 45번 가단체 활동으로 옳은 것은 중국 군사인의 접견실, 주석, 김구, 조소앙. 그러면 이건 뭐 대한민국 임시정부가 되겠죠. 그래서 이제 그 중국 국민당 정부 장개석 지원을 받아가지고 이제 뭐 광복군이 이제 설립이 되기도 했었죠. 예. 자, 대한민국 정부는 이제 일제가 이제 전쟁으로 나아갈 때쯤 1941년 11월 대한민국 건국강령을 선포하게 됩니다. 여기에는 이 조소앙이 여기 나오는 삼균주의, 정치, 경제, 교육의 균등을 추구하는 그러한 새로운 국가의 청사진을 제시하기도 했습니다. 좌우합작 7원칙을 발표한 것은 이제 좌우합작위원회죠. 해방 직후 정부 수립과 관련된 여러 활동 중에서 이승만의 정읍 발언을 통한 단독 정부에 맞서서 좌우합작위원회가 설치가 되죠. 중도 좌파의 영운영과 중도우파의 김규식 등이 중심이 됐고요. 1946년 10월에 발표했고요. 개벽 신여성 등의 잡지를 간행한 것은 아까 천도교 소년에 나왔었죠. 천도교와 관련이 돼 있죠.
조선혁명선언을 활동 지침으로 삼은 것은 김원봉이 이끄는 의열단이 되겠고, 한국 맞춤법 통일과 표준어 제정, 앞서도 잠깐 나왔지만 조선어학회가 되겠습니다. 정답은 5번이 되겠습니다. 46번. 다음 뉴스가 보도된 정보 시기에 사실은 것. 오늘 대전에서는 향토 예비군 창설이 열렸습니다. 1월 21일 1, 2 사태라고 그러죠. 청와대 근처까지 습격을 하게 돼요. 이게 1968년에 있었어요. 그러니까 박정희 정부가 되겠고, 박정희 정부의 어떤 그러한 모습을 찾는 것인데, 양성평등 실현에서 호주제를 폐지한 것은 2005년 노무현 정부가 되겠고, 교육 지표를 제시한 국민교육헌장이 1968년에 박정희 정부에서 선포되었죠. 예. 국가가 뭐 교육을 뭐 크게 이제 그 중시하는 뭐 그런 헌장은 좋지만 이제 관제 교육에 좀 우려가 있었고요. 사회통합을 위한 다문화 가족지원법을 시행하였다. 글쎄요, 이거 뭐 저도 잘 모르겠는데 다문화 가정이 이제 그 대두가 되는 것은 최소한 2000년대 이후가 되겠죠. 아마 뭐 노무현 정부 아니면 박근혜 정부로 아마 예상이 되어집니다. 공직자 윤리법을 개정하여 재산 등록을 의무화한 것은 김영삼 정부 때 그러합니다. 언론 통폐합이 단행되고 언론기본법을 제정하였다. 이건 이제 전두환 정부가 이런 일을 이제 5.18 이제 민주화운동을 진압한 이후 국보위 시절부터 이제 시작을 해서 전두환 정부의 시기에 그런 모습이 되겠습니다. 정답은 2번이 되겠습니다. 47번. 가에 들어갈 내용으로 오는 것은 제헌헌법이라고 되어 있는데, 최초의 헌법이 제헌헌법이죠. 제1공화국 바로 이승만 정부 시기가 되겠죠. 자, 삼청교육대 설치. 아까 전두환 이제 아직 그 설치는 이제 그 국보위 시절부터 시작을 했는데, 이제 전두환 정권 초기까지 이제 삼청교육대라서 교대가 아니라 말 그대로 이제 우범자들을 무고하게 이제 잡혀간 사람도 있긴 한데, 우범자들을 이제 재교육시켜서 사회에 이제 보내겠다는 그런 취지의 그런 것인데, 너무 무자비한 가혹행위가 많이 있었죠. 새마을운동 추진 1970년대 낙후된 공업화 산업화로 도시는 발전하지만 농촌이 낙후되니까 박정희 정부가 새마을운동을 근면자조협동의 기치 아래서 실시를 했죠. 한일 기본조약 비준, 한일 국교 정상화죠. 이것도 박정희 정부. 지방자치제 전면제 실시. 이거 이제 김영삼 정부가 되겠죠.
정답은 5번인데 반민족행위처벌법 친일파 처단을 해서 이것을 반민법을 제헌 국회가 들어서자마자 1948년 9월에 제정을 했죠. 이듬해 이제 그 국회 산하의 반민특위가 가동이 됐지만 제대로 된 처벌은 못했습니다. 48번 가나헌법이 제정된 시기에 사실로 옳은 것은, 자, 가는 대통령은 대통령 선거인단에서 대통령 선거인단이라고 돼 있어요. 무기명 투표를 한다. 임기는 7년이다. 이른바 50헌법이라고 하면 전두환 집권 시기에 있었던 1980년 그 다음에 대통령은 어쩌고저쩌고 되어 있는데 임기는 5년하고 중요없다. 현행헌법이죠. 1987년에 있었던 그러한 기원이죠. 6월 민주항쟁의 결과물이고, 이거는 이제 그 전두환이 이제 그 정권을 잡은 직후에 이제 실시한 그러한 50헌법이라고 볼 수 있죠. 자, 그럼 요 사이에 있었던 사실은 바로 그러면 전두환 정부의 그러한 사실을 찾으면 되겠습니다. 전두환 정부, 바로 5번이 되겠죠. 이 9차 개헌, 이것이 이제 일어나게 된 것이 여기 보면 임기는 중임할 수 없다. 근데 임기도 너무 길고 대통령 간선제예요. 그래서 직선제를 요구하는 호헌철폐 독재타도는 60국민대회, 바로 6월 민주항쟁과 관련이 되어 있죠. 그래서 그 결과문으로 1980년 10월에 개정이 되었습니다. 국가재건체금회의를 기반으로 군정이 실시됐다. 바로 5.16 박정희 장군이 이끄는 그러한 5.16 군사정변에서 시작이 됐고요. 그래서 1963년 요때까지 있었고요. 조봉암이 혁신 세력을 진압하여 진보당을 1957년 이승만 정부에 대항해서 이제 창당을 했고요. 나중에 이제 강제 해산당하고 조봉암은 전격 처형당했습니다. 3.15 부정선거에 항의하는 시위가 전국을 했습니다. 결국 이걸로 이제 1960년 6월 4.19 혁명으로 이루어지죠. 유신체제에 저항하여 부마 사태라고 그러죠. 1979년 10월에 있었는데 이해에 결국 박정희 정권이 무너지게 됩니다. 49번 다음 담화문을 발표한 정부 시기 경제 상황. 대통령 긴급재정명령에 의해서 금융실명거래, 금융실명제, 김영삼 정부가 되겠죠. 김영삼 정부 시기의 경제 상황은 샴페인을 미리 터뜨렸죠. 그래서 경제협력개발구 선진국에 들어서는 징표인 여기에 1996년에 가입을 했는데 이듬해 IMF가 터지면서 구제금융을 받게 되죠.
그래서 정답은 3번이 되겠고요. 경부고속도로를 박정희 정부가 추진을 해서 1968년에서 시작을 해서 1970년에 준공을 하게 됩니다. 완공을. 1차 경제개발 5개년 계획 박정희 정부죠. 1962년부터 시작을 했고요. 미국과 한미 FTA를 노무현 정부가 2007년에 체결하고 이명박 정부 때 다시 재개정을 해서 최종 완성이 되었습니다. 귀속재산 처리를 위해서 신한공사가 미 군정 시기인 1946년 2월에 설립이 되었습니다. 정답은 3번이 되겠습니다. 50번 다음 연설이 있었던 정부. 얼굴만 봐도 노태우 대통령이라는 걸 알 수가 있죠. 나는 3년 전 서울올림픽의 감명을 전했습니다. 이게 1988년이죠. 그럼 3년 뒤면 1991년이 되겠고, 한능감의 마지막 문제는 통일의 노기록 문제입니다. 그러면 나올 수 있는 것이, 자, 남북한이 두 의석이 하나로 합치는 오랜 시간을 걸릴 것이 아니다. 그러니까 노태우 정부와 관련된 것인데, 여기는 두 가지가 중요합니다. 1991년 8월 남북한 유엔 동시가입이 있고요. 넉 달 뒤 12월에는 남북 기본합의서와 한반도 비핵화 공동선언이 있습니다. 그래서 정답은 2번이 되겠습니다. 그러니까 노태우 정부 때 다 된 건데 북한이 약속을 지키지 않아서 아직도 이렇게 이런 긴장이 있고 있는 것이죠. 남북 정상회담을 처음으로 개최한 것은 2000년 김대중 정부 때죠. 6월 13일 날 정상회담을 갖고 이틀 뒤 6월 15일 6.15 공동선언을 발표하죠. 그 6.15 공동선언의 후속 조치로서 개성공단 사업 추진이 있고요. 그 다음에 남북조절위원회를 운영하기로 앞둔 거. 이거는 이제 7.4 남북 공동선언과 관련돼 있죠. 이거는 박정희 정부와 관련돼 있죠. 최초의 남북 간에 합의된 그런 문서이죠. 1972년이고요. 남북 간 이산가족이 최초로 실현된 것은 의외로 전두환 정부 때가 되겠습니다. 1985년 9월에 있었습니다. 그렇지만 이제 제대로 된 것은 6.15 공동선언 이후에 개성공단 산업 추진, 경의선 연결과 함께 이산가족 상봉도 있습니다. 정답은 2번이 됐고요. 자, 이상을 통해서 제56회 한국사능력검정시험 심화편 해설을 모두 마치도록 하겠습니다.